자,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자, 역시 낚시 민박답게 사진이 많습니다. 어?
저도요.
그래, 아이고, 차라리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어이, 하문이야, 하문이야. 아, 나는 차라리 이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울릉도에 입도를 하고 나서 오후에 낚시를 한번 갔다가 한번 죽을 뻔했습니다. 역시 여름 낚시는 햇빛이 없는 곳이 가장 낚시하기가 편하다, 이런 교훈을 얻었습니다. 울릉도 낚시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 구역이 낚시 포인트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저는 또 낚시하는 유튜버고 또 목적 자체가 낚시를 하러 왔기 때문에 본섬의 근처보다는 씨알이 좀 더 괜찮은 벵에돔을 노리기 위해서 이렇게 갯바위로 하선을 했습니다. 이곳은 죽도라는 곳입니다. 죽도. 저기 울릉도 본섬이 보이시죠? 본섬과 여기 죽도 사이에 수심이 약 팔십 미터 정도가 될 정도로 상당히 수심이 깊습니다. 발 앞에 수심도 십오 미터 이상 나오고요. 조금만 멀리 친다면 이십 미터, 삼십 미터는 금방 나올 정도로 거의 대부분의 지형들이 직벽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거제나 통영에서 볼 수 없었던, 그리고 또 낮은 곳에 있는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벵에돔 위로 부상을 해서 수면에서 부글부글 할 정도로 그렇게 보이는 건 사실 흔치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층 이상까지 채비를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벵에돔을 사냥하는 그런 패턴을 이루고 있고요. 어 뭐 낚시 자체도 오늘 대상어는 사실 긴꼬리 벵에돔이지만 일반 벵에돔을 사냥을 합니다. 평균 주종 사이즈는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후반도 나온다 할 정도로 고기들은 상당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는 어, 전이동을 해서 중층에 있는 벵에돔을 한번 노려볼 계획입니다. 어제도 전설 채비를 했는데 오늘도 뭐 전설 채비도 해보고 뭐 다른 채비도 해보고, 오전에는 수심이 좀 깊기 때문에 기울지를 이용해서 조금 채비를 빠르게 한번 내려볼까 싶습니다. 사실 이 경치를 저 혼자만 이렇게 만끽을 하면서 낚시를 한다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 울릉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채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일 호 낚싯대를 쓰고 있고요. 요즘에는 T대라고 많이 나옵니다. 토너먼트의 약자로서 T를 많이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빨리 고기를 뽑아낼 수 있도록 좀 튼튼한 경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일명 드롭봉을 잘할 수 있는, 그래서 조금 튼튼한 일 호대를 쓰고 있고요. 원줄은 이 점 오 원줄을 썼습니다. 지금 찌를 지투 찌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깊은 수심에서는 찌의 의미가 그게 크게 없습니다. 실제 긴꼬리 벵에돔 낚시에서는 긴꼬리가 뭐 깔짝깔짝 가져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봉돌은 초소형 봉돌 지 파이브 정도 달고 있지만 입질이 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조류가 만약에 빠르게 가게 된다 이럴 때 여부력을 조금 남겨두고 봉돌을 좀 붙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투를 쓰고 있습니다. 그냥 제로찌 쓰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찌는 사실 원줄을 받치고 있는 그런 용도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낚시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사실 정답도 오답도 없는 게 낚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고기는 충분히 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울릉도에서는 미끼가 많이 없기 때문에 미끼를 여러 가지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 크릴 미끼도 준비를 했고요. 빵가루 미끼, 왔다 벵에돔 경단 미끼도 준비를 했습니다. 무슨 원도권까지 가서 빵가루냐 하시겠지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청개찌렁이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만약에 잡어가 너무 많아서 빵가루고 뭐고 다 녹았을 경우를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낚시 준비를 마쳤고요. 아, 여러분들께 좀 깔끔한 모습, 땀 안 흘리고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첫날 낚시 한번 시원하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특별히 어제 고생을 좀 했기 때문에 아침에 특별히 해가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참, 경치가 너무 좋네요. 어, 제주도는 제주도다운 맛, 그리고 울릉도는 울릉도다운 맛으로 이렇게 경치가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어신이 나타나지 않고 고기가 원줄이 나가는 걸 보고 고기, 고기 잡았네요. 아유, 벵에돔이 너무 씨알이 작습니다. 이거 아기 사이즈. 빵가루 미끼에 뭐가 물었을까요? 이게 자루돔인데. <laughs> 이 새끼가요, 말을 안 해. 음. 이 다른 물고기, 뭐 부시리 종류라든지 뭐 전갱이 종류들은 사람을 좀 두려워하지 않는 좀 군집성 어종인데 반해서 뭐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 거리를 안 둔다고 합니다. 사람이 근처에 오게 되면 그냥 무조건 피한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겁이 많은 어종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충격이라든지 뭐 불빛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소음이라든지 저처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는 좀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아, 낮 시간에는 그래서 동해권에는 파도가 조금 치는 날, 조금 더 시끄러운 날에 고기들이 경계심을 좀 늦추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조용한 날에는 좀 깊은 곳에서 고기들이 입질을 하겠지요. 자, 작은 새끼 벵에돔 한 마리 잡고 지금 다시 채비를 한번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최대한 한 십 미터 이상까지 한번 내려보기 위해서 젖은 채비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진짜 씨알이 너무 작네.
You know.
오 미터 이상, 육 미터, 오, 육 미터 정도 내려가니까 입질을 하긴 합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 좀 큰 사이즈가 좀 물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잡어와의 싸움입니다. 한 백 미터 걸리는데. 야, 이 씨알이 왜 이렇게 작노?
You know.
이 관음도 땅굴 아닙니까? 땅굴. 아이고, 이거 타프 안 쳐도 되겠다. 너니? 저는 정상갈매기인데 눈 이렇게 김치하게 떠갖고 끄덕끄덕거리 샀네. 오전에 좀 낚시가 조금 안 되기도 하고, 어, 오후부터는 햇빛이 많이 들기 때문에 햇빛을 조금 피할 수 있는 포인트로 조금 이동을 했습니다. 죽도를 마주보고 있는 이곳에서 낚시를 해볼 계획입니다. 지금 오후에 할 채비는 제로찌에 스텔스 하나, 도래에다가 어, 목줄을 약 삼 미터 정도 되겠네요. 삼 미터 정도에서 아직 봉돌은 달지 않고 그냥 묵봉돌로 바늘 무게 그리고 미끼 무게로 이렇게 내려볼 예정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조금 이따가 해보면 알겠지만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수심 좀 깊기 때문에 조금 빨리 빠뜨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현지분들 말로는 수심이 상당히 얕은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타를 쳐서 고기를 잡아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울릉도 지금 갈매기들이 뭐 텃세가 좀 심하네요. 아, <laughs> 안전하게 집으로 갈 수 있도록 후속 조치를 해야 되겠네요. 물었다 이게 또. 아이고. 낮 시간이고 해서 원줄을 일 점 오로 바꿨습니다. 아, 원줄 일 점 오, 목줄은 일 점 칠오. 어, 크게 뭐 목줄은 많이 안 탈 것 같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일 점 칠오로 혹시 모를 한 방에 또 터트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 점 칠오를 썼습니다. 어, 지금 부시리들도 간간히 돌아다니기도 하고요. 참치 같은, 어, 참치 같은 종류들도 간간히 눈에 띄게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뭘 비비고 있노? 이놈아, 뭘 비비고 있노? 아, 상당히 덥기 때문에, 아, 쉬었다 했다 쉬었다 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아, 대상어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름철은 뭐 어디든 마찬가지겠지만 좀 진실된 조항을 위해서는 사실 썩 잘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채비가 조금 강하지 않나 싶어서 조금 채비를 좀 약하게 했습니다. 지금 채비는 일 점 오 원줄에 일 점 이오 목줄을 쓰고 긴꼬리벵에돔 바늘 칠 호 이렇게 달고 천천히 천천히 내려보고 있습니다. 자, 부시리가 한 마리 걸었습니다. 근데 목줄이 일 점 이오입니다. 와, 꼼짝도 안 하네. 자, 머리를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 거의 낚싯대가, 자, 그래서 오긴 오는데, 일 점 이오 목줄로는 도저히 안됩니다. 아직 해장 시간이 조금 남아서 부시리하고 한번 싸움이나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들린 테크닉을 보여주겠어.
헛소리 하지마 임마.
왔다야. 아, 집. 아, 조금만 더 빨리 했어도 되는데. 아. 원줄이 나가 삐습니다. <laughs> 지금 부시리가 있을 때는 사실 긴꼬리 벵에돔이고 뭐 벵에돔이고 잘 안됩니다. 채비를 조금 튼튼하게 해서 원줄 사 호, 낚싯대 일 점 칠오 대 원줄 사 호에 목줄 사 호 해서 큰 부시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지를 썼고요. 어, 기울지 호수는 비지를 썼습니다. 아이고, 채비 바깥기는 안 무네.
나이스.
예, 결국은 돌고 돌고 돌다가 전설 채비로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어, 이 포인트명은 정신승리 포인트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붙어볼만 했는데 고기들이 도망을 쳤습니다.
이 뭔 개.
일반이라야 긴꼬리같이 생겼다. 꼬리가 긴꼬리같이 생겼어. 옆에서 고기가 이제 조금씩 나온다고 하니까 여기도 해창 시간에 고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정신, 정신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울릉도 온 지 만 이십사 시간, 아, 만 한 삼십 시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근데 하도 고생을 해서 삼십 시간이 아니라 뭐 한 사십 시간, 오십 시간 한 며칠 된 것 같습니다. 쌍복어. <laughs> 이야, 이게 뭐 복어 두 마리 쌍바늘로 잡기는 또 처음이네. 어? 와, 이거 완전 목재 천지네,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어?
무슨 일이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래 안 된다 이거. 아, 많기는 많은데 이 씨알이 너무 작습니다. 자, 뭐 입질은 화끈한데 그렇네요. 아, 씨알이 조금 나아지나요? 발 앞에는 긴 꼬리들이 지금 많이 붙었습니다. 나라 이 새끼. 에이. 아이샤. 아이고, 울릉도 갈매기. 자, 니도 인사해라. <laughs> 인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가자. 가자. <laughs> 야, 이, 이 울릉도에서 이 경치 좋은 곳에서 이 삼겹살 또 먹고.